시니어분들 자녀 결혼과 내 집 마련 문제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오늘은 자녀에게 알려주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천이십오 핵심 주택정책 다섯 가지를 실제 지역별 지원금까지 포함해 정리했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일. 신혼부부 미리내집. 서울 거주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를 위한 공공주택. 서울 거주 자녀라면 필수 확인. 에스에이치공사가 운영하는 장기전세주택으로 시세보다 훨씬 낮은 보증금과 저렴한 월임대료가 특징입니다. 기본 거주기간은 십 년, 출산하면 최장 이십 년 거주 가능. 대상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, 무주택 소득자산 기준 충족. 무주택 세대 구성원 혼인신고 후 칠 년 이내이거나 예비 신혼부부 입주 전 혼인 증명 가능. 청약 공고일 기준 최근 오 년간 주택 소유 이력 없어야 함. 소득자산 기준 있음 전용 면적 육십 평방미터 이하 기준으로 도시근로자 가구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등. 전세 부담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는 자녀에게 부모가 알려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. 자녀 내 집 마련을 위한 중요한 옵션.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 없는 자녀라면 자격 조건 충족 시 신청 가능합니다. 인기 지역은 높은 경쟁률을 보이지만 우선순위가 부여되어 당첨 가능성이 올라갑니다. 지역별 경쟁률 차이가 크므로 해당 지역 정보 확인 필요합니다. 삼. 신혼부부 청년 전세대출. 이천이십오 년 일부 조건 개선. 금리 인하, 보증 한도 확대, 맞벌이 소득 기준 완화로 부담 감소. 일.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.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무주택 세대주예비 포함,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, 최대 일 점 오억 원 이내. 부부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, 순자산가액 삼 점 삼칠억 원 이하, 무주택 세대주예비 세대주 포함. 만 십구 세 이상 만 서른네 세 이하의 세대주예비 세대주 포함. 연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수준. 대출기간 이 년 최장 십 년. 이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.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 삼 개월 이내 결혼 예정자 포함. 수도권 이 점 오억 원, 수도권 외 일 점 육억 원 이내 임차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. 부부합산 연소득 칠천오백만 원 이하, 순자산가액 삼 점 삼칠억 원 이하, 무주택 세대주. 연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수준 기준 금리 및 우대 조건에 따라 변동. 대출기간 이 년 최장 십 년. 삼. 신생아 특례 버팀목 대출. 자녀가 있는 부부 이 년 이내 출산 입양, 대출 접수일 기준 이 년 내 출산한 무주택 세대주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아부터 적용. 수도권 오억 원, 수도권 외 사억 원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, 최고 이억 사천만 원. 부부합산 연소득 일 점 삼억 원 이하 맞벌이의 경우 이억 원 이하, 순자산가액 삼 점 삼칠억 원 이하.
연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 수준 기준 금리 및 우대 조건에 따라 변동. 대출기간 이 년 최장 십 년. 전세 고민하는 자녀에게 알려주면 대출 부담 걱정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겠죠. 사. 혼인 출산 가구 지원금. 출산지원금, 영아수당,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, 신혼부부 주거비 지원, 공공임대 우선 입주 등. 지역별 편차가 크므로 해당 지역 정책 확인 필요함. 예시. 서울 강남구 첫째 둘째 각 이백만 원 일회성, 셋째 이상 삼백만 원. 일부 지역은 백만 원. 오. 지역별 청년 신혼부부 주거비 지원금. 최신 이천이십오 정보. 서울 청년 월세 지원 월 이십만 원, 십이 개월, 최대 이백사십만 원, 생애 일 회 지원. 부산 청년 월세 지원 월 최대 이십만 원, 최대 십이 개월. LH 청년 전세임대 수도권 최대 일억 이천만 원, 광역시 구천오백만 원, 기타 지역 팔천오백만 원. 지방소도시 신혼부부 정착금 오십만에서 이백만 원 전월세 추가 지원. 이에 경기도 청년부부 결혼지원금 백만 원 지급. 알려드린 다섯 가지 정책은 자녀 결혼, 출산, 내 집 마련 부담을 줄여주는 제도입니다. 지역별로 조건과 지원 금액이 다를 수 있으니 거주 지역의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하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하세요.